방콕에 왔으니까 유흥을 한번 봐야죠. 쏘 카우보이에 왔습니다. 저렇게 나이 많이 먹은 백인이 워킹걸로 보이는 아가씨 데리고 다니는 건요, 하루나 이틀 아니면 한 달씩 임대로 해서 데리고 다니는 겁니다. 계약을 해갖고요. 자, 여기 아속 터미널 이십일서부터는요, 레이디보이 형들이 쭉 서 있는데요. 레이디보이입니다. 아속역에서 나나역까지 이런 거리가 쭉 이어집니다. <laughs> 전부 레이디보이들입니다. 남자들이고요. 형님들이에요. 아속의 터미널 이십일 뒤쪽 문입니다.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요, 꼬랏에서 터미널 이십일을 한번 다뤘기 때문에 터미널 이십일 백화점을 다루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요. 태국에서 제일 싼 이곳의 푸드코트에서 저녁을 먹기 위해서 왔습니다. 따로 세세하게 다루진 않고요. 바로 푸드코트로 가서 식사를 하겠습니다. 피어 이십일로 바로 가겠습니다. 터미널 이십일에 피어 이십일 푸드코트로 바로 가겠습니다. 터미널 이십일은요, 모두 구조가 비슷해요. 똑같습니다. 쭉 들어가서 여기도 오 층에 푸드코트가 있습니다. 피어 이십일이요. 여느 터미널 이십일하고 구조가 똑같습니다. 저기 피어 이십일 써있죠? 오 층에 있습니다. 아저씨가 열심히 줄을 땡기고 계시네요. 아속의 터미널 이십일의 피어 이십일은요, 상당히 크기가 큽니다. 가격도 싸고요. 터미널 이십일에서 손님을 끌기 위해서요, 특별히 손해보면서 싸게 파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엄청나게 싸고요. 음식 종류도 다양합니다. 터미널 이십일에서 식사를 마쳤습니다. 총 칠십 바트 들었고요. 한국 돈으로 이천이백 원 정도 들었습니다. 음료수 하나 하고요. 식사 하나 하고요. 카오산 로드 쪽에 후아힌 가는 미니버스가 있대서 왔는데 문이 닫혀 있네요. 이렇게 써 있고요. 뭐 공항도 가는 버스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장소를 제대로 찾아온 것 같은데요. 절대 내리셔서 저런 툭툭이 사기꾼들한테, 툭툭이는 전부 사기꾼입니다. 길 물어보지 마세요. 바로 옆인데도 무조건 타랍니다. 한 바퀴 삥 돌리고 몇백 바트 그냥 받습니다. 전부 사기꾼이에요. 방콕은 툭툭이들이 전부 사기꾼입니다. 보통 요금의 네다섯 배는 기본입니다. 바로 길 건너 있거든요, 장소가. 버스 타는 곳이 맞답니다. 거기서 기다리면 버스가 온답니다. 옆에 운하도 있고 아주 경치가 좋은 곳이네요. 카오산 로드 안에 미니버스 타는 데입니다. 남부지방 대부분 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가격표 확인하시고요. 저는 후아힌 가는 거 오백 바트에 끊었습니다. 오백오십 바트 받는다는 거 가격표 확인하고 오십 바트 돌려받았습니다. 여기서 타시면 되고요. 여기 여행사라 그런지 사기성이 다분합니다. 시간표하고 틀립니다. 열한 시 삼십 분에 후아힌 가는 미니밴이 있습니다. 오백 바트고요. 잔돈 꼭 받아가시고요. 돈 좀 속입니다. 앞에 가격표 꼭 확인하세요. 여행사로 가는 거라서요. 모찌 터미널에서 갈아타고 가네요. 카오산 로드에서는 봉고차로 모찌 터미널까지 태워다 줍니다. 가능하시면 구독자 여러분들은 직접 모찌 터미널 와서 예약하고 타고 가세요. 모찌 터미널 직접 오시면 더 쌉니다. 후아힌에 도착했습니다. 호스텔 잡았고요. 삼백 바트입니다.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후아힌 워킹 스트리트 한가운데에요. 바로 옆에 후아힌 비치도 있고요. 바닷가 좀, 조금 이따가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